하이파이로즈는 유튜브를 비롯한 각종 플랫폼의 영상을 전면 디스플레이를 통해 직접 볼 수 있는 네트워크 플레이어로 유명한 CITECH의 하이파이 오디오 브랜드입니다. 오늘 리뷰할 RA180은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아닌 순수 인티앰프로 혁신적인 신소재를 적용해 기존 Class D의 문제점을 개선한 Class AD 증폭 앰프입니다. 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소리샵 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Product 리뷰 시간입니다. RA180은 기본적으로 8옴과 4옴에서 정격 200W 출력을 내는 Class AD 인티앰프입니다. 무엇보다 RA180 전면을 수놓은 각종 knob와 스위치가 눈길을 끄는데요. 그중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볼륨 knob입니다. knob를 돌리면 내부 톱니바퀴들이 회전하면서 상단 볼륨 레벨 창에 해당 볼륨 값이 표시되는데요. 리모컨이 제공되기는 하지만 직접 돌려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면을 보면 맨 왼쪽부터 입력 선택 knob가 있고 그 옆으로 Preamplifier라고 표기된 tone control 파트가 있습니다. 베이스와 treble 세기를 플러스 마이너스 15dB 범위에서 조절할 수 있고 좌우 밸런스도 정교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밑에는 High Frequency Crossover라고 표기된 active crossover 조절 파트가 있는데 이는 고주파 영역을 특화시켜 보다 명료한 고음 재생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왼쪽 knob로는 high-pass crossover 주파수를 선택할 수 있고 오른쪽 knob로는 적정 gain 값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phono amp라고 표기된 phono EQ 조절 파트가 있고 그 옆에는 좌우 채널 소스 레벨 미터, 볼륨 레벨 디스플레이와 knob, 맨 오른쪽에는 Pure Direct 스위치와 스피커 AB조 선택 스위치, 전면 LED 밝기 조절 스위치, subsonic 스위치, 음감소 스위치가 마련됐습니다. 후면에는 스피커 커넥터와 입출력 단자가 많이 보이는데요. 스피커 커넥터의 경우 위에 A조, 밑에 B조가 있는데 각 조는 채널별로 bi-amping과 BTL 연결도 가능합니다. BTL로 연결 시 출력은 8옴에서 400W로 늘어납니다. 입력 단자는 밸런스 1조, 언밸런스 3조, phono 1조고 서브우퍼 출력 단자도 1개 마련됐습니다. RA180의 스펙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건 바로 주파수 응답 특성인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1dB 기준 10Hz에서 100Hz, 마이너스 6dB 기준 200kHz에 달하는 이 앰프는 super tweeter 영역까지 커버할 수 있습니다. French horn의 배음이 90kHz, 트럼펫이 80kHz, 바이올린이 40kHz인 점을 본다면 보다 사실적인 원음을 재생할 수 있는 앰프입니다. RA180의 성능 중 감탄했던 건 바로 phono stage인데요. 하루 종일 LP만 들어도 질리지 않을 만큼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저음역과 고음역을 다양하게 equalizing할 수 있어서 표준 RIA뿐만 아니라 데카, 콜롬비아 같은 옛 phono curve에도 대응할 수 있는 점이 돋보입니다.
RA180은 기본적으로 Class D 증폭 방식을 사용한 인티앰프입니다. Class D 앰프는 입력 신호를 PWM 신호로 바꾼 후 이를 빠른 속도로 switching해 증폭하는 방식인데요. 하이파이로즈는 이 스위치 역할을 맡은 실리콘 FET은 스위치가 켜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길어 증폭이 선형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새로 개발한 질화갈륨 FET을 투입했습니다. 그 결과 dead time을 10분의 1로 줄여 선형성을 대폭 개선했습니다. 하이파이로즈는 질화갈륨 FET을 투입한 증폭 방식을 Class AD 방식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대폭 줄어든 dead time으로 인해 Class A 같은 속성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RA180은 bi-amping과 BTL 출력을 지원하는데요. 바로 RA180 안에 앰프 모듈이 채널별로 2개, 총 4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이파이로즈에 따르면 모듈 1은 안정적인 중저음과 밸런스에 특화했고, 모듈 2는 부드러운 고음과 super tweeter 영역에 특화됐다고 합니다. 따라서 bi-amping을 하게 되면 RA180에 들어있는 총 4개의 모듈이 풀가동하게 되는데, 스피커 jumper pin을 제거한 후 RA180 후면 high frequency 스피커 아웃 단자에 스피커 고음역부, 스피커 아웃 단자에 스피커 저음역부를 연결하면 역기전력으로부터 자유로운 스피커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파이로즈의 RA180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앰프의 자세한 청음평은 오디오 전문 리뷰어인 김편님에게 들어보겠습니다.
RA180 시청에는 루민의 DAC 내장 네트워크 플레이어 P1과 매직코일 stand mount 스피커 A1을 동원했습니다. 또한 트랜스로터 론디노 비앙코 FMD 턴테이블과 하나 MH 고출력 MC 카트리지 조합, 쿠즈마 스타비 R 턴테이블과 올릭 로즈 MC 카트리지 조합을 이용해 RA180 내장 phono단 성능도 테스트 해봤습니다. 먼저 트랜스로터와 하나 카트리지 조합으로 카리 브렘네스의 A Lover in Berlin을 들어봤습니다. 첫인상은 에너지와 해상력이 돋보인다는 것이었는데요. 마치 제대로 열받은 Class A 진공관 phono 앰프로 LP를 듣는 것 같았습니다. 체감상 SNB도 상당히 높았고 허밍 파트에서는 한없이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소리가 나왔습니다. RA180 MC phono단의 쿠즈마와 올릭 카트리지 조합을 연결해 들어보면 확실히 보컬 목소리의 호소력이라든가 강약이나 완급 조절 등이 더 늘어납니다. 파워 자체는 MH 카트리지 조합에 비해 다소 밀리는 듯 하지만 안의 심지는 오히려 더 단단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MC 카트리지에 대한 RA180 phono단의 부하 임피던스가 47K옴으로 고정되어 있는데도 에너지나 대역 밸런스 등이 자연스럽게 맞춰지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루민 P1과 밸런스로 연결해 코브즈 스트리밍 음원으로 에바 캐시디의 Cheek to Cheek을 들어봤습니다.
역시 음이 술술 나오고 무대가 자연스럽게 펼쳐지는데요. NAD M33 같은 Purifi Eigentakt Class D 앰프와 비교해보면 소리결의 매끄러움은 살짝 밀리지만 dynamics와 contrast는 RA180이 조금 앞서는 것 같았습니다. 보컬 목소리에서 따뜻한 온기가 느껴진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400W를 내는 BTL 출력과 200W를 내는 스테레오 출력을 비교해봤습니다. 브라이언 브럼버그의 Saga of Harrison Crab Feathers를 들어보면 BTL 출력 시 무대 가운데의 음상이 보다 또렷이 맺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대 앞도 더 투명해지고 음 하나하나가 유화처럼 두텁고 진해진 점도 포착됐습니다. 매지코 A1 스피커가 훨씬 큰 대형기 소리를 내는 점도 큰 변화 중 하나였습니다. RA180을 직접 들어보니 내장 phono단의 성능이 기대 이상이었고 앰프 한 대로 bi-amping과 BTL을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BTL의 경우 그 응집력과 파워가 예상을 한참 뛰어넘었는데요. 앰프밥을 많이 먹는 스피커에는 그야말로 특효약이라 하겠습니다. 이 밖에 질화갈륨 FET이라는 새 트랜지스터를 투입한 Class AD 설계라든가 파격적인 전면 패널 디자인 등 충분히 화제를 모을 만한 국산 앰프라고 생각합니다.
앰프 한 대로 bi-amping, BTL 출력, LP 재생, 그리고 multi phono curve equalizing까지 모두 해결하고 싶은 분들께 하이파이로즈의 RA180 추천드리면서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